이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드라이브 좋고 드롭, 아, 걸렸습니다. 어, 손목이 진짜 좋으시네. 아, 맥스팀은 두 분 다 이제 동호인 출신이세요. 스매쉬, 스매쉬 좋고 그리고 스매쉬. 아, 역시. 아, 수비가 진짜 안정적이네요.
아, 스매싱, 배상훈 선수 스매싱 하나는 진짜 끝내주네요.
네.
네. 지금 관람하시는 분들 좋아요하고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와.
따봉 버튼하고 별 모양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 날카롭네요.
아.
사 대 사.
아이, 좀 이렇게 하면 힘 빠지긴 하죠. 이런 경기 하면은 좀 힘이 빠지죠.
그쵸. 사실 네.
예.
솔직히 말하면 보는 사람들도 좀, 네, 그렇고요.
야.
네. 그래도 열심히 해야죠.
예.
네. 이런 데서 이제 또 선수들의 그런 인성들이 나오는 거니까 사실 뭐 이런 경기에서 그냥 이렇게 맥없이 그냥 하고 가시는 선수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아. 음. 그죠.
네. 항상 모든 경기를 배운다는 자세로 네, 하면은 분명히 다음 대회 때는 또 좋은 경기, 좋은 이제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뭐 졌다고 해서 네, 경기를 조금, 조금 이렇게
네. 네. 아.
대충 뛰거나 이러면 네, 아무래도 좀 다음 대회 또 어렵지 않을까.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기요, 방송 중에 카톡 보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아프리카 티비 피드백 계속 받고 있어요.
아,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전 다 위, 아, 네.
아, 핸드폰 여기다 놓으세요. 여기다. 제대로 봐요. 나도 볼래요.
아, 저에 대한 피드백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 저희 라이더 옷 입고 노숙자처럼 저기 이렇게 누워있지 마세요.
<laughs> 스매쉬?
와, 와우.
와, 소리가 와,
와. 진호한테 저런 스매싱 필요한데.
그죠.
사실 저거는 워낙에 딱 봐도 힘이 워낙에 좋으신 것 같아.
힘? 예.
네.
아, 드롭 좋고.
아, 진짜 스트로크 좋다.
예.
고성환 선수.
아, 황지환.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 황지환 선수.
예.
너무 이름을 많이 거론하다 보니까.
아,
아. 황지환 선수 설... 엄청 잘해요. 저 한 번 졌습니다. 한 번 졌거든요.
그죠.
네.
예.
사실 처음, 처음 보는 선수여가지고 저는 그때 좀 방심했어요.
좀 방심하셨잖아요. 예.
네. 이기겠지, 이기겠지 하다가 지더라고요.
아,
네. 하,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아, 왜 그랬을까.
<laughs>
그때만 기억하면 일 점인가?
아, 이십사 대 이십오였던 것 같아요.
일 점 지.
예.
네, 그렇게 졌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 졌더라고요. 네.
<laughs>
그 선수가 지금 저기 와 있고, 사실 고성환 선수한테도 한번 졌습니다. 거기도 처음 보는 선수여가지고 <laughs> 조금 방심하다가, 네, 거기는 그냥 게임도 안 됐어요.
아, 쌤, 쌤, 그 얼굴이 창백해지신 걸 봤어요, 제가.
게임도 안 되게 졌어요, 제가. 네, 아, 그때 어, 굉장히 센 팀을 잡고, 네, 박상훈, 구문영을 잡고, 네, 물려서 떨어졌습니다.
예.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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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상, 박상훈, 구문영이 떨어지고 우리도 떨어지고 고성환 팀이 올라가는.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하, 진짜.
이게 진짜 대회는 끝까지 긴장하고, 예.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네, 맞아요.
이젠 긴장하시지 않습니까?
네.
너무 잘하시, 너무 잘했잖아요.
이제 좀 긴장할 때, 긴장할 나이예요. 네.
<laughs>
<laughs> 나이가 이제 긴장할 나이입니다. 오우, 상당히 센데 걸리는 게 좀 있네요.
어, 네. 아, <laughs>
<laughs> 네, 상당히 지금 센데, 네, 걸리는 게 좀 있습니다.
아.
와, 이 조 할 때 되니까 또 많이 들어오셨어.
아.
아, 재미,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네.
시청자.
시청자들이랑 치냐, 치냐고요?
지금 운동을 못 하시.
저 지금 운동 못합니다.
그 공을 못 칩니다.
네. 다음에 이제 제가 다리가 나면 이제 시청자분들을 이제 여기 체육관에 모셔가지고 잼티비를 이겨라.
음, 재밌겠네. 아,
최진호와 잼티비를 이겨라.
<laughs>
그런 것도 계획하고 있고요. 사실 이제 제 체육관이 생겨다 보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엄청 많아지네.
네. 맥스팀은 두 분 다 동호인 분들이세요. 도전 받겠습니다. 상금 걸고 할게요. 네, 잼TV 이기면 상금 주는 걸로.
아, 저, 이, 저희가 이기면요?
네. 저희가 이기면요?
네.
참가비를 받아야죠. 참가비를 받고요.
아, 아.
저희한테 네?
저희 반반인가요? 반반.
뭐가 반반이에요?
그 참가비의 수익이.
아, 참가비의 수익이?
예. 아니 저는 한 팔 대 이 정도로 이만 주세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요?
<laughs> 팔 대 이.
바꿀게요, 선수. 바꿉니다. 바로 바꿉니다.
<laughs> 아.
아, 전국민턴 자랑이요? 전국민턴 자랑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지금 다리가 일단 나야 되니까요. 전국민턴 자랑도 나가야죠. 그럼 현역 선수 데리고 나와 가도 되나요?
그러면은 네, 그러면은 네.
저기 다른 데 가세요. 여기 오지 마시고요. <laughs>
그러면 모른 척 하면 돼.
네, 그죠.
<laughs>
네, 그 현역 선수 안 됩니다. 어우, 가랭이로 받았어.
오, 가랭이 사이로. 어, 이거 좀 아우, 저 보네요.
네. 인 아니냐, 인 아니냐는 듯 어필을 해보지만 송희원이 나간다고 하던데요. 아, 네, 그 민턴 자랑은 일단 다리 나면 나가야죠. 네. 일단 민턴 자랑이랑도 약속을 한 게 있어서, 네네. 네, 잼글라이더님, 네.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하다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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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잼글, 잼글라이더님, 네.
습관적으로. 아니, 이름 부르시면 바로 감사합니다 하신 거 같이 해서 죄송합니다.
네. 뭐 들었다 나 들었다 나갔다 하시길래, 네.
아.
<laughs> 저희 그 회장님이시거든요.
아, 그죠? 예.
네.
큰 손이시잖아요.
네, 큰 손이에요.
예.
네.
어, 수비가 진짜.
저거만 봐도 알겠어요. 인이네요.
<laughs> 여기서 그러니까 영어, 영어 발음이 하나 나왔어요.
<laughs> 어.
예. 에이비? 그게 다 에이비 다음이 나왔다.
에이비? 아, 남매둥이 아빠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홍스타 티비.
어, 홍사티비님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감, 감사합니다. 어.
아, 영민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네, 점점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조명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게 조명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네. 아유, 눈이 그 비제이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왜요?
전 눈이 좀 아파요. 좀.
아, 진짜요?
네. 이 조명빨이 더 잘, 잘 나오나요?
지금 진호가 엄청 잘생겨 보여. 원빈 같아.
아, 진짜요? 아, 그러지 마세요. 진짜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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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김원빈, 김원빈 선수님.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다 캡처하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laughs> 뒷라인.
아, 뒷라인이요? 뒷라인이 보이면 카메라 각도상 이제 공이 뜨는 게 잘 안 보여서요.
네.
네, 이게 제일 좋습니다.
네.
저희도 이게 다 해보고 제일 좋은 각도를 찾은 거라서. 네.
그리고 이제 뒤에 심판분도 계시니까 이제, 이제, 네.
네, 맞아요. 라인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이제 확실하게 보고 있습니다. 아.
오.
오, 라켓만 들었을 뿐인데 톡?
네. 난 너의 길을 알고 있다.
그치, 와, 톡?
네, 그거잖아요. 네. 네.
예측하는 거거든요.
어.
오, 오, 야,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나도 너의 길을 아는데 이게 살짝. <laughs> 네.
네. 오늘 한 시까지 할 것 같습니다. 한 시까지. 오늘 진짜 잘하는 선수들 많거든요. 오늘 한 시까지 있어요. 한 시 정도. 넘으면 한 시 좀 넘을 것 같기도 한데 잘하는 팀들 많으니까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보시는 분들 즐겨찾기랑 이제 따봉 버튼 좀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삼백육십 분인데 지금 사실 따봉 여섯 개 좀 더 해주시.
따봉이요?
네, 네.
이거? 더 하셨는데 지금 이게 그게 안 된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아, 죄송합니다.
저희 시청자들을 뭘로 아 진짜 보여드릴게요.
네. 여섯 개, 여섯 개인데.
따봉 좀 부탁드릴게요.
네, 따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 예, 시청자분한테 배신당하신 거예요. 예.
따봉 좀 부탁드립니다.
따봉 이거 up 버튼 한 번만 해주세요.
따봉. 따봉이랑 별 모양 좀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배상훈 선수 지치신 것 같아요.
네, 그쵸.
<laughs> 예.
스매싱 계속 때렸거든요.
예, 그죠. 이 그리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때려도 안 뚫리네 이런 거 있잖아요. 계속 때리면 힘 더 빠지잖아요.
음, 음, 그치, 그치.
예. 이게 먹히면은 그래도 아, 재밌다 이런 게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와, 백핸드.
오. 아, 저 상대 스트로크 선수들은 많이 움직임이 없어요, 지금.
그, 예.
네.
이게 진짜 앞에서 쳐서 그런 거잖아요. 이거 손목으로만 딱 가가지고.
네, 그쵸, 그쵸.
아,
길을 알고서. 이거 라이더, 잼티비랑 라이더에서 주최하는 대회입니다.
이거?
와.
어, 드라이브 좋아요.
어, 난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네. 저건 키가 조금 더 커야 돼요.
아이, 아이.
키가, 키가 좀 더 커야 돼요. 네.
비슷한 것 같은데.
저 친구 지금 크고 있는 친구예요.
아, <laughs> 맞네요.
열여덟 살이라서 볼 때마다 크는 것 같아.
아, 저도 크고 있습니다. 예. 아, 네.
크고 있다고요?
지금 제 나이가 이제 예. 이번 연도가 마지막입니다. <laughs>
아, 남자들은 스물넷까지 큰다?
네.
와,
일 년 더 남았네요. 네, 내년에 이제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더 클 거기 때문에.
저거 돌아서 치는 거 잘한다. 황지환 선수.
그게 여유가 있는 거잖아요. 딱 이렇게 이게 몸이 이제 되게 힘이 어, 빠져 있고 딱 칠 때만 힘을 주는 거죠.
여유가? 아, 음. 이론적으로 빠삭하시네요. 네.
<laughs> 오? 어, 아.
줄 끊어졌네요. 줄 끊어졌습니다. 안 끊어졌나요?
아니, 아니요. 깎아치기. 예, 예.
아, 깎아친 거예요? 어. Up 좀 눌러주세요. Up, up. 두 번째 대회요. 다음 게, 네, 대회는 계속 할 생각이고요. 어, 이제 준자강 혼복을 할까 생각 중인데, 어, 준자강 혼복을 할지, 어, A조를 다시 할지 고민입니다.
아, 재밌겠다. 준자강.
네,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네. 사실, 음, 혼복을 팀수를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와, 스매쉬.
혼복이 많이 나오면 혼복이 재밌긴 한데, 네.
그죠.
많이 안 나오시면 또 그게 또 방송이 좀 어려우니까.
그죠.
네, 하병욱 황지환 선수의 승리로, 네, 경기가 마감, 일 조는 마감이 됐습니다.
선수의 승리로.